네, 작년인가부터 진행이 됐던 에픽과 애플의 재판이 있죠. 애플이 수수료를 더 떼간다. 그러니까 이제 제3자의 결제를 막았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에픽이 애플을 상대로 소송을 했는데 그 결과는 이제 에픽의 승리. 그러니까 애플이 스토어 운영 규정을 바꿔야 된다라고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지만 몇 가지 자세한 얘기를 하자고 하면은 애플은 제3자로 인해서 이제 결제를 하는, 그러니까 애플을 통해서만 결제를 하도록 했기 때문에 포트나이트 같은 게임들을 예를 들면은 포트나이트 모바일 앱을 이제 애플에서 다운을 받았을 때 만약에 현질을 한다고 하면은 애플을 통해서 결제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애플에서 추가적인 수수료를 떼가는 구조예요. 예를 들면은 뭐 Steam을 예를 들면은 Steam 같은 경우에 30% 수수료를 떼가잖아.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를 제3 서버로 이제 결제를 하도록, 그러니까 에픽에서 직접 결제를 하도록 에픽이 이제 이런 부분들을 했는데 애플이 이제 그 스토어 운영 위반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스토어를 내려라. 그러니까 이거를 막 그만하거나 막아라 이렇게 했는데 에픽이 그걸 안 들어줘서 애플이 이제 스토어를 내리면서 발생한 소송, 이렇게 이제 진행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얘기하면은 비슷한 행동을 했다가 난리가 났던 적이 이제 그 EA가 Steam을 떠났던 거, 이거가 이제 대표적인 예시고, 그거 말고 이제 비슷하게 하고 있는 행동이 최근에 제가 게임 하면서 알아낸 게 이제 그 워썬더 같은 게임들. 워썬더도 가이진 엔터테인먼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워썬더 현질을 하면은 이제 그 99.99달러짜리 패키지를 <clears throat> 그대로 살 수 있는데 Steam을 통해서 결제하면은 165달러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110달러냐 165달러냐 거의 가격이 50달러 차이가 나니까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데, 아무튼 뭐 그런 부분들 따지자고 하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은 사실상 이제 이게 수수료를 덜 먹는다 때문에 발생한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결국에 에픽이 자기네들이 수수료를 덜 떼먹는다라는 식으로 홍보를 했고, 그게 개발자들에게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소비자들에게 좋은 부분은 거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보면은 댓글 보면 흥미로운 게, 파이 나눠 먹다가 지가 다 처먹겠다고 지랄한 걸 애플이 지면 소비자가 이득 이지랄 킥킥킥 했는데, 거기서 나온 댓글이 근데 이거 팩트다. 소비자 이득인 게 결국 인게임 결제할 때마다 게임사가 7할, 애플이 3할을 가져가는데 애플은 앱스토어에 하는 거 없이 그 돈만 가져갔다.
이번에 in-app 결제 바뀌니 게임사 입장에서 수수료까지 더 벌 수 있으니 자금이 늘어나고 그 자금으로 뭔가 업데이트를 한다든지 버그를 빨리 고친다든지 뭐 신게임을 내는지 할 수 있고, 적어도 그 수수료 광고까지 더해서 유저 수 늘면 뮴뮴이 증가한 소비자 이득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한 반박으로 윗놈은 뭔 헛소리냐, 에픽 스토어 들어와서 에픽이 무료 게임 뿌리는 거 외에 뭐가 바뀌었냐 이런 식으로 뭐 언리얼 엔진 뿌리는 게 조수로 뿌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에픽 게임즈 스토어가 등장을 했을 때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 우리는 수수료를 Steam과는 다르게 30%를 떼가는 게 아니라 11%만 떼갑니다. 그러니까 3분의 1 토막이 난 거예요, 굳이 따지자고 하면. 근데 그걸 통해 가지고 실제로 엄청나게 많은 발전이 있었냐, 변화가 있었냐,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에픽이 등장함으로 인해서 Steam이 많이 바뀐 건 사실이에요. 일단 자체적으로 회사 내에 존재하던, 그러니까 Steam 내에 존재하던 수많은 그 Steam 시스템을 악용해가지고 유저 등골만 빨아먹던 수많은 빙신 게임들 전부 다 스토어에서 내려버리고, 그런 악질적인 개발자들 다시금 Steam에서 게임 못 내도록 막으면서 Steam의 전반적인 게임들의 품질이 상승되는 효과를 일으켰습니다. 왜냐면은 저질 게임들은 진짜로 모바일 게임 양산되듯이 양산되고 쏟아져 나오던 게 사실이야. 그것 때문에 에픽이 등장한 것도 사실이고 snowballing 중에 한 개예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이런 저질 게임들을 싹 다 없애버리니까 어떻게 되냐, 게임들의 전반적인 퀄리티가 높아져 보이는 효과를 불러일으킨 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에픽게임즈 스토어의 UI가 훨씬 더 이쁘네 뭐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떻게 되냐, Steam이 자체적으로 유저들이 직접 이제 그 뭔가 게임 화면을 꾸밀 수 있도록 하는 뭐 배너부터 시작해서 뭐 로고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제3자 게임들을 밸브, 그러니까 Steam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을 꾸미거나 할 수 있는 요소가 적었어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내가 뭐 크롬을 Steam을 통해서 킨다고 해도 이제 크롬의 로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집어 넣어가지고 이미지 파일 같은 거 집어 넣어가지고 내가 크롬 화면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이제 이쁘게 보이도록 하는 효과를 불러일으키도록, 그러니까 여러 가지 커스터마이징 할 만한 요소들을 집어 넣음으로 인해 가지고 원래는 유저들이 그 Steam을 꾸미기 위해 가지고는 그 유저 모드나 유저 제작 그 클라이언트 같은 걸 써야 됐지만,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밸브에서 이걸 지원하도록 바꿨다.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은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다른 부분들을 보자고.
에픽이 그렇게 해가지고 11%만 수수료를 떼간다라고 했을 때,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59.99달러짜리 게임을 만약에 에픽에서 구매했을 때 56.99달러, 그러니까 5달러 정도 더 싸게 살 수 있다라고 하면은, 4달러에서 5달러 정도 싸게 살 수 있다고 하면은, 솔직히 내가 조금이라도 돈을 아끼겠다라고 생각하는 유저들은 에픽을 사용을 할 거야. Steam을 사용하지 않을 거야. 실제로 이런 이유 때문에 G2A 같은 사이트들을 사람들이 많이 썼어요. 이런 것들이 그레이 스토어라고 불리잖아. 화이트 마켓이 아니라 그레이 마켓이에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일부 CD키 같은 것들을 빼가지고 이렇게 그 라이브러리 판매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당연히 세일을 안 하는 게임들도 CD키 중고로 판매하는 거다 보니까 훨씬 더 싸게 판매를 한다 라는 이점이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허가받은 게임들이냐, 그러니까 CD키 그 생성기 같은 외부 프로그램을 쓰거나 아니면 다른 모종의 무언가 이용해가지고 해킹 같은 걸 써가지고 회사에서 공개하지 않은 이제 CD키들을 배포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이제 G2A 같은 사이트들을 꺼려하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했고, 이것 때문에 한번 또 난리가 났던 적이 있어요. 2019년도에. 이런 부분들을 고민해 보자고 했을 때 과연 유저들이 이제 정식적으로 화이트 마켓인 에픽게임즈 스토어가 Steam에 비해서 11% 수수료만 받으니까 20% 정도의 가격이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59.99달러짜리 풀 프라이스 게임을 54.99달러, 56.99달러, 55.99달러 이런 식으로 Steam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5달러에서 6달러 정도 세일이 되는 이점을 봤을 때 과연 유저들이 에픽게임 스토어를 쓰지 않을까? 저는 무조건 에픽게임즈 스토어 쓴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내 같아도 에픽게임 스토어가 뭐 게임을 켰을 때 이런 문제 있고 저런 문제가 있고 에픽게임 스토어 내부적으로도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고 그런 말들이 많아도 가격이 처음부터 싸게 책정이 돼버리면은 에픽게임 스토어를 썼을 거야. Steam에서 사면은 29, 그러니까 29.1에 그 뭐야, 맞네. 29.99달러짜리 게임을 에픽에서 사면은 25.99달러, 24.99달러, 5달러 정도 싸네. 혹은 이제 뭐 19.99달러짜리 게임을 에픽에서 사면은 15.99달러에 파네. 이렇게 돼버리면은 나는 에픽을 쓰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하는 몇몇 게임들이 가격이 인상되는 인디 게임들이 있거든요. 가격이 인상이 되면서 원래 가격이 14.99달러, 그러니까 15달러짜리 게임을 20달러로 가격을 올렸어요. 하지만 험블 번들에서 구매했을 때는 여전히 15달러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험블 번들 세일 기간이 들어가면은 Steam은 원래는 이제 50% 세일을 해가지고 15,000원짜리를 이제 8달러 정도에 팔았는데, 이게 이제 세일 기간이 됐을 때 2만원짜리로 올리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2만원짜리를 15,000원에 파는 식으로만 세일을 한단 말이야. 근데 험블 번들에서는 험블 번들 세일 기간 거치면은 여전히 8달러에 파는 현상이 발생하고, 이 부분 때문에 험블 번들에서 하는 이득이다 하는 경우에는 험블 번들에서 사서 CD키를 Steam에다가 인증시켜가지고 나는 이 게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도록 바꿔나가는, 그러니까 험블 번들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장사가 잘 되잖아요. 인디 게임들 많이 도와주는 것도 있고, 에픽도 그런 식으로 됐으면은 사람들이 에픽을 썼을 거란 말이야. 근데 소비자들이 얻는 이득이 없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이제 소비자가 얻는 이득, 이제 in-app 결제할 때마다 이런 것들 하는 것 때문에 이제 뭐 수수료를 더 받으니까 업데이트 한다, 이런 것들 얘기를 해보자고. 만약에 모바일 게임이 출시를 했어요. 모바일 게임 출시를 했는데 모바일 게임들이 in-app 결제하는 것만 보자고 칩시다. in-app 결제도 마찬가지로 99래 9.99달러짜리 패키지 제일 많이 사잖아. 10달러짜리, 만원짜리. 9.99달러짜리 패키지를 원래 판매를 하면은 개발자들은 7달러만 받았어요. 근데 이제 이 소송 때문에 앱스토어에서 받아가는 수수료가 더 낮아졌어. 3알 떼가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1알만 떼간다. 그러니까 이제 뭐 10%만 떼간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수수료를 안 떼가겠다. 이렇게 바꿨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9.99달러, 그러니까 만원을 팔았을 때 내가 그 중에서 원래 7,000원만 받았지만 이제 내가 한 8, 9천원 이상을 받을 수 있어. 심지어는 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 그러면은 개발자들이 앱스토어에서 이제 수수료를 안 떼가거나, 그러면 앱스토어에서 수수료를 안 떼가는 만큼 가격 내려야지. 그래서 9.99달러에 판매를 하던 패키지 상품을 7.99달러로 가격을 인하합니까? 아니에요. 여전히 9.99달러에 판매를 해. 9.99달러에 판매를 하면서 개발자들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받았어. 자, 그걸로 광고한다 칩시다. 여러분들 게임 광고 보는 거 족같아 해요. 솔직히 나도 게임 광고 보는 거 매우 역같고 그냥 광고 보는 거 자체가 싫으니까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한 거고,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해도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자가 늘어나니까 자기네 게임들이 광고가 안 돼서 어떻게 해요? 광고주들이 이제 그냥 유튜버들한테 우리 게임 광고 해주세요 해가지고 그냥 영상 중간에 광고를 넣어버림으로 인해가지고 우리가 영상을 보다가 중간에 광고 나오는 거 스킵도 못해. 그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영상, 그러니까 유료 광고 포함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영상도 안 보기 시작하니까 많은 유튜버들이 뒷광고를 하게 되고, 뒷광고 하니까 또 어떻게 됐어요? 이것 때문에 사건 사고 커지고, 이거 이제는 그냥 이 영상이 뒷광고를 위해 가지고 제작되는 영상인지 아닌지 유저들이 구분하기도 힘들었단 말이야, 소비자들이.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니까 훨씬 더 기분이 나쁘고 역같아요. 차라리 그냥 예전처럼 그냥 유튜브 광고 때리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보고 싶지 않으면은 프리미엄 구독하면 그만인데 뭐 하려고 저렇게까지 광고 하려고 하냐. 걔 빡친다고. 근데 그런 상태에서 광고가 늘어나니까 신규 유저들이 더 늘어나서 이게 이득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상식선에 생각을 해봐. 이미 내가 충분히 돈을 떼먹었어. 더 게임을 만들어가지고 추가적인 게임을 내서 더 많은 돈을 벌어야지라고 생각할까? 아니면 지금 충분히 벌었으니까 그만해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할까? 그러니까 솔직히 나는 인앱 결제가 사라지고 뭐 수수료가 줄어들고 좋은 부분 맞지만은 소비자가 얻는 이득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개발자가 돈을 많이 벌면 돈을 많이 벌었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통해서 예를 들면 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광고를 많이 해서 유저 수가 늘어날까? 유저가 늘어나는 게 무조건 좋은 일은 아니에요. 저는 이 부분을 많이 느꼈고, 그러니까 유저가 늘어나는 게 뉴비들이 늘어나고 하면서 게임사가 더 커지고 쓰는 돈이 늘어나고 하니까 게임사가 게임에 더 업데이트 많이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은 업데이트를 중간에 그만두고 이미 돈 벌 대로 벌었다 하고 업데이트 끝내버리는 게임도 훨씬 더 많이 봤어요. 모바일 게임들이 이런 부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모바일 게임 처음에는 뭐 이런 게임 재밌어 보이네, 저런 게임 재밌어 보이네 하면서 실제로 모바일 게임 하나에 100불, 200불 정도 써가면서 게임 해본 적도 있어. 하지만 어떻게 됐다? 이득 보는 게 없어. 진짜 그냥 내가 현질을 하고 나가지고 나중에 위키 같은데 이 게임에 대한 정보 조금 더 찾아보려고 검색을 나중에 해보면은 이 게임 이미 사후 지원 종료된 지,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사후 지원은 계속 되고 있으니까 온라인 서비스가 되겠죠. 근데 온라인 서비스 계속 되지만 업데이트를 안 한 지 벌써 한 1년도 지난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아 진짜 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야. 결국에는 수수료를 줄여봤자 얻는 이득은 유저들이 그 이득을 얻어가지고 뭐가 된다 저거야 된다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다 게임사가 이득을 보는 구조야. 근데 이거를 이제 소비자가 이득을 봅니다, 뭐 누가 이득을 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앱스토어로 인해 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유저들이 손해를 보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건 나름 이해되고 납득되는 부분들 많아. 실제로 그런 식으로 이제 뭔가 되는 부분들 많기도 했으니까. 근데 적어도 이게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이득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에픽이 수수료를 덜 떼갑니다라고 홍보를 했지만은 정작 저그들은 인디게임사들에게 도움이 된다 얘기를 하면서 인디게임사들이 Steam에도 출시를 하면 안 되겠냐라고 했을 때 그런 것들은 거절을 했잖아. Steam에 낼 것 같으면은 우리 게임사한테는 이제 오픈 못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했잖아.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 얘기하자고 하면은 저그들은 그런 짓거리를 하면서 이제 VR 지원 안 하니까 테트리스 이펙트 독점해놓고는 테트리스 이펙트는 VR 모드 지원하는데 VR은 저그들이 지원 안 하니까 VR을 쓰려면은 결국에는 Steam VR 써야 돼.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 많았잖아. 그런 부분들까지 보자고 하면은 이제 골치가 아픈 거예요. 심지어 게임 개발사에서 이제 포럼을 안 쓰니까 전작이 Steam에 출시했을 때 전작 Steam 포럼 써버리니까 이제 Steam에 출시하지도 않은 게임들 Steam 포럼 쓰고 있다가 제재 먹는 게임들 많이 나왔던 것도 그런 이유고. 그러니까 에픽이 결국에는 이런 식의 뭐 활동하는 거 좋아요. 애플이 이런 독점하고 있었다라는 얘기는 솔직히 그냥 에픽만 얘기한 게 아니라 Steam에서 밸브에서도 얘기했던 부분들도 있고 나름 납득되는 부분들 많지만, 그래서 이게 소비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얻는 이득이 뭐냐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이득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일 직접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이득을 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9.99달러짜리 패키지를 판매하는 거를 이거를 같은 거를 판매한다고 치면은 이거 가격을 7.99달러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가격이 낮아지는 거를 보여줘야지. 그렇게 되면은 소비자들은 생각을 할 거예요. 아, 앱스토어가 수수료를 이만큼 많이 뗐구나. 가격이 2달러 차이만 나지만 이 2달러 차이도 크지. 왜? 제가 버거킹에서 점심을 먹는데, 버거킹에서 점심 먹을 때 버거 한 개 가격이 5달러예요. 2,000원이 뭐 얼마냐면은 미디움 사이즈 음료수 한 개 시켜 먹으면 그게 2달러 하고 얼마 정도 들어가거든. 라지 사이즈가 3달러인가 그래. 그러니까 2달러면 굉장히 큰 거야. 2달러면 내가 음료수 오늘 하루 종일 마실 수 있는 음료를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거든. 그리고 이제 가격이 비싸지는 게임들이면 비싸질수록 이제 또 이런 부분들 훨씬 더 많이 체감이 되겠지. 59.99달러짜리 패키지가 55.99달러 혹은 뭐 심지어는 이제 40달러대까지도 떨어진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보이는 거지. 수수료 차이가 이만큼 컸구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원래 9.99달러짜리 패키지를 사면은 12,000원을 줬어요. 인게임에서 12,000 골드를 줬어. 근데 이제 내가 예를 들면은 9.99달러짜리를 냈는데 12,000 골드에서 22,000 골드를 준다 생각해봐. 그러면은 야, 주는 거 패키지에 주는 아이템 종류 늘어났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유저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크게 얻는다는 거를 느끼면서, 물론 이미 구매했던 유저들이 불만사항이 생길 수 있지만 추가로 구매하는 유저들은 느낄 거예요. 혹은 이미 구매했던 유저들은 느낄 거예요. 아, 애플이 이만큼 많이 떼갔었구나. 애플이 쓰레기 새끼였네. 애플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고 있었다. 요것 때문에 애플에게 추가적으로 분노를 느끼고 애플을 훨씬 더 많이 깔 거야. 당연히 애플은 이걸 수습하기 위해 가지고 훨씬 더 많은 노력을 자사 스토어나 혹은 이제 자사 스토어에 출시하는 그런 부분들을 위해 가지고 노력할 것이고, 이런 부분들에서의 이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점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웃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너는 왜 그렇게까지 Steam을 감싸고 밸브를 감싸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Steam을 감싸는 편도 아닙니다. 굳이 따지면 Steam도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적어도 Steam은 <clears throat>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했을 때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은 간접적으로 유저들이 얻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면은 스토어를 관리를 똑바로 안 한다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창작마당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이 창작마당을 이용하는 게임들, 이런 게임들 봤을 때 이게 모드를 수동으로 설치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직접 사이트 들어가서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다운 받아 와가지고 직접 파일에다가 집어넣고 이거 굉장히 번거로워요. 심지어 게임 업데이트를 했네? 업데이트 해가지고 모드가 연동이 안 되는 거야. 그것 때문에 충돌 나면은 모드 직접 일일이 찾아가면서 삭제하고, 심지어는 이거 복잡하기 때문에 모드 전체 삭제를 했어. 전체 삭제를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일일이 다시 모드 찾아가지고 집어넣고 이거 굉장히 번거로운데 Steam 창작마당 쓰면 어떻게 돼요? 그냥 구독만 눌러 놓으면 돼. 구독만 눌러놨다가 게임 버전 때문에 이 창작마당이 작동이 안 되면 그냥 그 창작마당 자체가 그냥 작동 안 하는 방식으로 바뀌거든. 창작마당 구독했기 때문에 게임에 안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드질 하기 훨씬 좋지. 그 다음에 포럼 같은 경우에 내가 원하는 정답을 찾을 수 없다. 공식 포럼 같은 데 찾아도 힘이 없다. 근데 이런 부분을 Steam 포럼을 통해 가지고 다른 유저들한테 어떻게 하면 됩니다 하는 거를 알아보기 쉽다라는 거. 그 다음에 커뮤니티 활동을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내가 원한다고 하면은 클랜 같은 거 구하기도 훨씬 더 쉽다라는 거. 당장 데스티니 얘기를 해보자고 하면은 데스티니 블리자드에서 서비스 할 때 비해가지고 Steam 넘어오고 나가지고 클랜 구하거나 레이드 파티 구하는 거 훨씬 더 쉬워졌어요. 왜? Steam 포럼 이용해버리면 되니까, Steam 그룹 이용해버리면 되니까, Steam 커뮤니티 이용해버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점이 있잖아. 에픽이 그런 부분들에서 이득을 줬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에픽은 까고 반대로 이제 Steam은 고평가를 하는 거예요. 뭐 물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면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 어디까지 저의 의견이기 때문에. 아무튼 뭐 일단 애플이 이겼다라는 결론이 났으니까 뭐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